엄마께
이 뭐예요?
이거 읽어봐.
정리노트, 채안이의 2022년 정리노트예요.
근데 이걸 피면은 일단 첫 번째로 날씨가 나오는데 파란색은 비, 빨간색은 맑음, 보라색은 눈.
음, 음, 음,
이거는
흐림, 흐림, 음,
흐림인데 오늘은 비가 와서 비로 해놨고, 이건 기분, 이거는 기쁨, 이거는 매우 기쁨, 이거는 슬픔, 이거는 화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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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거 두 개 섞은 거
왜 슬프고 화났어?
알잖아.
어, 오케이. 응,
그리고 요거 날짜 3월인데 오늘은 13일이니까 이거 했고,
응, 오케이. 응, 응, 응,
그리고 습관은 푸른 거는 안함, 함, 하늘색은 안함, 오늘 양치, 샤워, 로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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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공부.
응,
공부는 이건 1시간 이상, 2시간 이상, 1시간이야, 10분이야, 안함.
응,
오늘은 안함.
응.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다 썼다.
응, 응, 응,
그러면은 이렇게 이거를 찍고 맨 뒤로 가서, 아니지, 찍지 말고 여기 맨 뒤에서 다시 하나 그리기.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찍는 거는 왠지 추억을, 응.
응. 아까워? 응.
나중에 다 모아가지고 볼 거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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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자, good night 합시다. Good night.
안녕.